아, 죽었나 이거?
오! 오!
아, 이렇게 트런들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상한 데 집 가야겠다. 말도 안 되는. 멍청합니까 휴먼? 왜 글로 갑니까 휴먼? 오늘의 콩 TMI는 이제 포켓몬빵 열풍에 일어서 메이플빵이 나왔다고 하네요. 솔직히 이런 거 다 사는 사람이 되고 싶진 않지만 하나 정도는 사보고 싶은데 벌써 품절인지 안 보입니다. 여러분 메이플빵 사신 분 있으면 후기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은 적팀에 탱커가 한 명이라도 있다면 뽑기만 하는 것으로 1인분 이상 할 수 있는 개꿀 서포 트런들 서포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게다가 이번 영상에서는 마스터에서 굉장히 놀라운 미드 파이크와 정글 타릭의 놀라운 시너지까지 볼 수 있으니 꼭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트런들의 가장 큰 장점은 주변에서 적이 죽을 때마다 체력을 회복하기 때문에 미니언이 죽든 챔피언이 죽든 용이 죽든 체력이 계속해서 회복하면서 라인 유지력이 굉장히 뛰어나고요. 거기에 기둥 하나만으로 뚜벅이들을 학살할 수 있기 때문에 챔피언 난이도가 굉장히 쉬운 편입니다. 거기에 마지막으로 궁극기는 적팀의 방어력 마법 저항력을 퍼센테이지로 뺏어오고 체력도 흡수해버리기 때문에 탱커가 단단하면 단단할수록 제가 훨씬 더 단단해지는 그런 기적을 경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탱커 한 명만 있다면 한타에서 1인분 이상을 해낼 수가 있어요. 서포터인데 top 탱커보다 단단한 그런 모습. 룬 같은 경우에는 이 룬이 가장 무난해요. 어떠한 조합이든 버틸 수 있고 이렇게 라인전 버텨주다가 갱 왔을 때 기둥 한 번만 잘 깔아주면 점멸이 없는 뚜벅이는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룬 이렇게만 세팅해주시면 되고요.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황금장화 또는 헤르메스 선택적으로 올려주신 다음에 솔라리, 가시갑옷, 정령의 형상을 고정적으로 올려주시면 어떤 조합이든 치감도 제대로 먹일 수 있고 피흡도 말도 안 되게 뛰어나서 한타 때 죽지 않는 괴물을 만들어내실 수가 있습니다. 트런들로 어려운 서포터는 딱히 없어요. 어떤 챔피언이든 반반 간 다음에 갱호응으로 잡아내는 스타일이라 어떠한 서포터든 괜찮기 때문에 무난하게 적팀 조합을 뽑으시면 되는 챔피언입니다. 자, 그러면 트런들을 어떻게 운영을 하는지 마스터 티어에서 확실하게 강의를 1부터 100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게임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 아, 다찌구나. 진짜야 이거? 아, 잠깐만, 다찌 픽이 아닌데 이건? 강타 타릭? 타릭 208게임? 다들 승률이 60%가 넘는데? 아, 픽 열심히 했는데 다치네.
네가 내 앞에 서 있다는.
원딜이 없는 자와 원딜이 있는 자의 싸움.
뺐고. 이런, 근데 세탐 상대하려고 트런들 꺼냈더니 세나 서폿이라니. 이거 스웨인님이 킬 먹는 게 중요하다. 스웨인은 골드가 너무 지분이 커가지고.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파이크 W의 기절은 몰랐다. 와, 저건 진짜 상상도 못했다. 와, 대단한 조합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그렇지만 트런들은 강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적팀 진짜 까다롭게 플레이한다. 아니, 이거 대처해본 적이 없으니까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신챔 상대하는 것 같다. 신챔. 무슨 타릭 파이크. 뭐 그래도 이렇게 트런들을 일단 최대한 침착하게 트런들 기둥만 이용하면 돼요. 트런들은 어렵지 않아. 챔피언이 워낙 쉬워서 계속 기둥 이용해서 이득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웨인이 6렙 언제래지? 진짜 억까하는 건 트런들이 최고야. 그냥 2만 깔면 뚜벅이 다 잡을 수 있으니까. 기둥 왜? 기둥 C? 기둥 C? 기둥을 부르는 거겠죠? 기둥 C. 이제 궁까지 있으니까 궁이 최대 체력에 비례한 PAP고 방어마저로 뺏어오거든요. 이거 탱커한테 조금만 PAP면 금방 탱커 녹일 수 있어요. 그래서 타릭이나 탐켄치 같은 이런 탱커들이 있을 때 트런들 뽑으면 진짜 좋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스웨인님 W 쪽에 나가서 킬 들어간 거 너무 thank you인데? 아, 두 분이 안 보이면 너무 무섭다. 두 분 안 보이면 무조건 뭐 있단 소리 아니야.
아, 때리지 마! 진짜 안 때려주는 분. 착하신 분들이죠? 이런 식으로 기둥을 통해서 거리를 좁히면은 순간 살아났다가 패시브로 최대 체력의 3%만큼 회복하는 게, 이게 저 챔피언이 죽으면 피해복이 되게 많아요. 라인전에서는 미니언으로 피해복하다가 한타 때는 2로 한 턴 살고 W로 벗어난 다음에 패시브로 피해복하고 합류하면 됩니다. 그런데 보시면 이렇게 타릭님의 방어력을 뺏어서 내가 단단해집니다. 그래서 최대한 단단한 사람한테 궁 쓰는 게 좋아요. 물려도 top 탱커력을 더한 서포터라서 절대 먼저 죽지 않습니다. 이렇게 정글로 못 오게 해가지고 정글몹 안전하게 먹을 수도 있겠죠. 나이스. 와, 트런들 단단한 거 봐. 물리고 시작했는데도 점멸로 한 턴만 사니까 이걸 다 살아났네요. 적팀도 무섭다. 잘 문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계속 나로 한타 시작됐으면 좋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시를 못 먹었다. 둔하고 원통하다. 이제 용 1분 남았으니까 용 쪽에 꿀열매 같은 거 터트려 놓고 핑와 깔아놓고 시야 장악하면 되겠죠? 동불조끼 먼저 간 거 신의 한 수인 것 같긴 해. 이게 2선만 하면 근처에서 둔화율도 엄청나게 높아져가지고 이게 언뜻 보면은 쿨 타임이랑 둔화율만 줄여줘서 안 좋아 보이지만 진짜 좋아요 이게. 이거 계속 탐켄치님 방어력만 뺏으면 되겠는데? 너무 단단한데? 방어력 156, 146. 두 분 다 거의 비슷하네? 타릭님 뺏어야겠다. 좀 더 높네.
적을
나이스. <laughs> 파이크님 플래시 좀 많이 급박해 보였다.
바로 방어력 뺏어놓고. 탐켄치님 무적 못 받았네? 나이스. 와, 이거 이퀄라이저랑 그 연기하기 좋겠다 이거. 나이스. 결국에는 덩치 오브 레전드인가? 덩치 큰 사람만 살아남았네. 이제 욕 먹었으니까 위쪽에 시야장 해주고. 이런 부시는 티나니까 티 안 나는데. 핑와도 밑에 있는 거 지금 욕 먹었으니까 바꿔줘야겠죠? 핑와 살아있어도 위쪽으로 바꿔줍니다. 네. 이런 장난 넘나 좋은가. 와, 미쳤다 이거. 타리님 방어력 뺐고. 이건 뭐 텔, 아 이거 솔라리 쓸 필요도 없겠는데? 뚜벅이들은 나갈 수가 없다. 솔라리 써도 죽겠네 이거. 나이스. 렉사이님 이거 살았어 또? 굉장히 깔끔하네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트런들은 가장 단단한 탱커한테 궁을 쓴다. 그래서 적 탱커는 유리몸이 되고 난 단단해진 상태에서 기둥만 잘 깔아도 1인분 합니다. 스킬 2개만 잘 써도. 나머지는 그냥 대충 써주시면은 Q 알아서 이속 감소하고 W로 이속 증가해요. 아, 적팀은 이속 감소, 난 이속 증가. 그냥 기둥 한 번이면 움직이지 못하네. 탐켄치님 방어력 뺏어서 앞선을 가고 싶은데 앞선이 어딨죠? 타리님 강화. 안 보이는 곳에 와드 깔아주고 솔라리 써주고. 어때요? 어렵지 않죠? 라인 밀어주고 할 거 없을 때. 트런들은 단단해서 그냥 맞으면서 타워 밀어도 됩니다. 죽나요? 다 보셨죠 여러분들? 맞으면서 타워 밀어도 이렇게 안 죽을 수 있어요. 완벽한 딜 계산.
이건 좀. 아, 죽었나 이거?
어! 어!
아, 이렇게 트런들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죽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당황하지 않고 빠져나가시면 돼요. 미주님 궁이든 뭐 세나님 궁이든 너무 무서워가지고 이상한 데 집 가야겠다. 말도 안 되는.
적에게 당했습니다.
멍청합니까 휴먼? 왜 글로 갑니까 휴먼? 선제 공격 데미지로 죽으니까 기분이 한 0.5배 더 나쁘네요. 이제 방어력 충분히 높은 상태에서 마저가 좀 낮으니까 헤르메스 가줄게요. 아무리 all AD 조합이라고 해도 뭐 탐켄치 딜이나 타릭 스킬 딜 또는 이즈리얼 궁딜 이런 AP 딜이 조금씩 섞여 있기도 하고, 특히나 정령의 형상 올리면은 체력 회복 효과가 늘어나기 때문에 패시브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어서 정령의 형상을 올릴 예정입니다.
적의 억제기가
궁극기도 체력을 흡수한다는 게 체력 회복 효과라서 정령의 형상을 받는다고 하네요. 자, 이렇게 적팀 다 녹일 수 있는 트런들 서포 강의 마치는데 마스터에서도 쓰일 만큼 정말 좋은 서포터니 여러분들 해보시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
Ladies and gentlemen, step right up for another amazing banger by Lex Blaze and Dirty Palm. Touchdown at Heathrow, DP and me, bro. About to hit the club and turn that shit into a freak show. Look through the peephole, everybody geek, yo. Need to get girl with an extremely deep though. C6 midgets that be fire juggling. Maybe it's just me, 'cause my mind is struggling. Babes, boyfriend is.